자, 갖다 주고 와. 갖다 주고 와, 여기. 갖다 드리고 와. 또 갖다 드리고 와. 그렇지. 아, 착하네.
거기다 버리는데? <laughs>
일로 와. 응. 갖다 드리고 와. 어, 저희야. 갖다 주고 통을 가지고 와.
이거 맛있는 건데.
어?
이거 맛있는겨?
저거 아니요, 바지락.
백합이라니까.
바지락이라니까.
바지락 이렇게 커?
어. 바지락이야.
뭐, 미미미. 자기 거래.
갖다 드리고 와, 옆에.
모자 좀 쓰자. 다 타고 있는.
응? 옆에 갖다, 갖다 드리고 와요.
오빠가 씌워주면 쓸까?
안, 안 써. 아니, 모자 개판데, 어차피, 그래봐야.
아, 모자 어차피 이거 수영 모자라.
어, 개판데.
그걸 왜 먹어, 바닷물을. 아짜! <laughs>